밴쿠버 한인방송 티비코리아, 캐나다 동포사회 한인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드립니다. 유용한 방송, 즐거움이 넘치는 방송, 감동이 가득한 방송, 여러분의 생활 속에 함께하며 더욱 성장해 나가는 방송으로 캐나다 한인사회를 다양하게 소개해드립니다. 프로그램 기사 제보는 육공사 사삼칠 팔육팔사, 광고 문의는 육공사 팔일이 사칠오일입니다. 이십삼 년 믿음으로 이끈 글로리아 이주공사. 캐나다, 미국 이민에서 투자, 유학, 정착까지 글로리아 이주공사가 함께합니다. 서울 사무소는 삼성동 공항터미널 건너편에 있습니다. 에너지 강국 캐나다가 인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건설, 산업, 서비스 분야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고용 네트워크 엑스맨이 꿰뚫고 있습니다.
빠르고 성공적인 구인과 구직은 엑스맨이 책임지겠습니다.
취업과 함께 캐나다에서.
안전한 여행, 편리한 여행, 스카이라인 관광. 스카이라인과 함께 끝없이 펼쳐지는 아름다운 로키와 동부 여행을 자체 버스로 즐기세요.
인터걸프는 편안한 집, 살기 좋은 집, 행복한 생활 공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 가치도 생각하며 좋은 집을 짓기 위해 정성을 다해왔습니다. 인터걸프는 지금 코키틀람 지역에서 좋은 집을 짓고 있습니다. 한아름마트 옆 코라타워가 입주를 앞두고 잔여 세대를 분양합니다. 탁 트인 전망과 함께 모든 것이 만족합니다. 그랜드 센트럴은 코키틀람 센터몰 옆에 위치한 고급 콘도입니다. 과학적인 건축 양식으로 아주 특별하게 짓습니다. 코라타워 그랜드 센트럴.
최신 영화, 한국 영화를 찾으시나요? 이제 미들게이트 비디오로 오세요. 저렴한 가격으로 온 가족이 영화를 즐길 수 있는 비디오 대여 전문점. 미들게이트 비디오는 하이게이트 빌리지 내 세이본 푸드 옆에 있습니다.
인터넷 쇼핑 어떻게 하시나요? 캐나다산 건강보조제와 영어교육 디브이디, 캐나다 특산품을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의 취향에 맞는 상품을 지방까지 신속 정확하게 배달해 드립니다. 전화로도 구매할 수 있는 쇼핑 채널 씨오 점 케이알 지금 곧 주문하세요.
케이지아이씨, 영어 실력 향상을 원하세요? 케이지아이씨에서 영어를 완성하세요. 좋은 직장을 원하세요? 케이지아이비씨에서 도와드립니다. 영어 교사가 되기를 원하세요? 씨티씨에서 준비하세요. 당신의 성공이 케이지아이씨의 성공입니다.
에너지 강국 캐나다가 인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건설, 산업, 서비스 분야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고용 네트워크 엑스맨이 꿰뚫고 있습니다.
빠르고 성공적인 고용과 구직은 엑스맨이 책임지겠습니다.
취업과 함께 캐나다에서.
밴쿠버 한인방송 티비코리아에서 책임감 있고 역량 있는 방송 인재를 모집합니다. 모집 직종은 구성작가와 촬영 편집 등이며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팩스와 이메일을 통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밴쿠버에서도 그 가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종 미용그룹. 한국 압구정에서 이십 년간 아름다움을 창조해온 세종미용그룹의 자부심. 코키틀람에 이어 밴쿠버 지점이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세종 엔유.
메트로 밴쿠버 지역 금융투자 전문 필립체 파이낸스. 필립체 파이낸스는 당신을 금융 전문가로 만들어 드립니다. 필립체 파이낸스에서 투자 상담 전문가로 거듭나세요. 필립체 파이낸스 칠칠팔 이삼구 이육이삼.
퓨전 일식의 새로운 즐거움을 드립니다. 상고. 삼천 스퀘어 피트의 넓은 공간, 신선한 음식들, 편안한 분위기. 포트무디 스터브룩 빌리지 쇼핑몰 내 퓨전 일식 상고. 저희 내추라임 포뮬라는 끝없이 펼쳐지는 천년의 대자연과 야생의 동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아름다운 캐나다 브리티시 콜롬비아 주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십 년 이상의 경험 있는 약사와 동양의사 및 herbalist로 구성된 팀 내추라임은 비옥하고 광활한 캐나다 대륙에서 야생으로 생산되는 각종 허브를 비롯하여 전 세계의 프리미엄급 약초 재료를 최신의 기술로 추출된 천연의 농축 엑기스를 배합하여 구성된 botanical herb formulation을 전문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는 백 퍼센트 Canadian 회사입니다. 내추라임은 내추럴과 프라임의 합성어로 캐나다 정부의 트레이드마크로 등록되어 있으며 Natural Prime Quality Formulation을 기업의 슬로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제품들은 전통적인 동양의학과 과학적인 서양의학을 바탕으로 하여 세계 각국의 전통적인 민간요법과 약초요법을 접목하여 만든 천연의 제품들로 캐나다 보건부의 설비 허가와 엄격한 품질 관리를 거쳐 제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 중 X 시리즈로 생산되는 멀티 내추럴 제품은 동양과 서양의 약초 기술을 접목시킨 캐나다의 유일한 제품으로 현대인의 식생활 습관과 생활 패턴으로 변형된 인체를 원래 건강하고 자연적인 human body로 바꾸는데 매우 효과적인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들은 네이추라임 포뮬라에서만 유일하게 생산되고 있으며 세계 각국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팀 네이추라임은 세계 각국에서 요구하는 독특한 formulation을 최상의 원료를 사용하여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생산 공급하며 소비자가 요구하는 제품의 품질과 신뢰성을 보증하기 위해 모든 제품의 구성 재료에 대한 중금속 테스트를 포함한 각종 물리적, 생화학적인 테스트의 결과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이추라임 포뮬라는 현대인의 각종 성인병의 예방과 인류의 건강한 삶을 위해 지속적으로 연구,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네이추라임의 대표적인 여섯 가지 멀티 미네랄 제품으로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한 천연의 복합 영양제 슈퍼 에너지 X, 성인 남성의 간 기능 개선, 전립선 예방, 콜레스테롤 및 고혈압 예방을 위한 천연의 종합 미네랄 제품 맨 X, 뼈와 관절의 기능 회복과 연골 생성, 통증 완화에 좋은 조인트 X, 체지방 분해, 체내 독성 물질 배출과 항산화 작용으로 체중 조절에 좋은 슬림 X, 성인 여성의 각종 여성병 예방과 치유 및 피부 개선을 위한 우먼 X, 성장기 청소년의 성장 촉진과 두뇌 회전, 집중력 강화를 위한 주니어 X 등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해 만들어진 천연의 건강회복 제품입니다.